안녕하세요. 저는 라오스 선교사 엄미정 선교사입니다. 저는 어, 지엠에스 파송을 받았고요. 어, 천구백구십칠 년도에 파송받았습니다. 어, 지금은 어, 우리 넝카이 땅에서 어, 라오스 열방 신학교를 하고 있습니다. 저희 남편은 어, 학장이시고요. 어, 저는 교회 음악과 어, 학생들 어, 한글을 가리키고 있는 엄미정 선교사입니다. 어, 이 간증을 할 수 있게 해주신 GMAN Philippines 단체에게 감사를 드립니다. 저는 어, 아주 어, 시골에서 태어났습니다. 아주 깡촌이라고 말할 수 있는 시골에서 태어났는데요. 이남 이녀의 둘째로 태어났습니다. 어, 제가 그곳 태어났을 때 어, 저희 어, 엄마께서는 이미 예수님을 믿고 계셨습니다. 우리가 어릴 때에 어, 그렇게 말하면 제가 어, 모태신앙이라고 말할 수 있는데요. 어, 엄마가 어릴 때 어, 저희들을 손잡고 교회 가는 것들이 많이 생각납니다. 그때는 그 너무 시골이라 참 무서웠던 그런 곳인데 그 저녁 예배, 수요일 밤, 어, 주일 밤 예배도 저희들을 그 깜깜한 데를 어, 데리고 후라시 하나 들고 손잡고 교회를 간 기억이 납니다. 지금은 그 교회가 이름도 생각이 나지 않지만 그 어릴 때 그런 기억들이 납니다. 그래서 그곳에 제가 산 것은 그 시골에서 아홉 살까지 살았습니다. 왜냐하면 저희 아버지는 어, 약사님이시기 때문에 이미 어, 어, 도시로 나가셔서 어, 약국을 하시려고 준비 중이셨고 엄마는 저희들을 키우고 할아버지 할머니 다 모시고 같이 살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아홉 살 무렵에 어, 저희는 아버지가 저희들을 오라고 그래서 저희는 울산이라는 곳으로 음, 저희가 청주, 그러니까 청주 살다가 울산이라는 곳으로 이사를 가게 되었습니다. 근데 저는 거기에 이사를 갔을 때 학교를 들어갔는데 학교에서 제가 이렇게 말투가 보면 어, 충청도 사람이라 유자를 많이 붙여서 좀 놀림을 많이 받았었습니다. 어, 어떻게 보면 저희 아버지가 그 당시 때 약사기 때문에 좀 많이 좀 세력이 좀 뭐랄까요, 좀 크다고 생각하는데 제가 기죽지 않고 학교를 다닐 수 있는 그런 상황이었는데도 저는 항상 기가 죽었습니다. 왜냐하면 학생들이 내가 유자 어, 말하는 걸 보고 많이 놀림을 당했고, 어, 그리고 또 저는 어, 워낙 또 성격이 어, 수줍고 내성적인 성격이었습니다. 그래 학교에서도 무엇을 할 때마다 음, 저희 아버지가 학교의 이사기 때문에 제가 뭐든지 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인데도 저는 하지 못했고, 오빠는 오빠는 참 잘했어요. 오빠는 이것저것 하면서 공부도 잘하고 모든 것을 잘하면서 오빠는 그렇게 잘하고 저는 어, 좀 너무 내성적이라 잘하지 못했던 것 같아요. 어, 교회 생활도 마찬가지예요. 제가 예수를 믿고 있지만 교회에 가서도 오빠는 항상 회장도 하고 모든 교회 활동들을 잘하고 있었어요. 근데 저는 어, 활동도 잘 못하고 항상 교회 뒷좌석에 앉아있는 그런 어, 여동생으로밖에 기억이 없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학교나 교회나 항상 보면 자신감이 좀 없었어요. 내 자신이 어, 교회를 다녀도 뭐 예수님에 대해서 아는 것도 없었고 그냥 그 당시 때 많이 선생님들이 가르쳐주고 예수님의 이야기한 것들 그냥 그런 것으로만 그냥 부모님이 믿은 신앙 때문에 저는 그렇게 다니게 되었던 것 같아요. 그냥 왔다 갔다 하면서 다니게 되었던 것 같아요. 그러면서 고등학교 때 그 당시 때 시험을 보는 제도였는데 어, 시험을 볼 때 제가 떨어졌어요. 그래서 너무 낙심이 되는 거예요. 그 시내에서 학교 다니는 데 없으면 아주 멀리를 가야 되기 때문에 정말 고민이었었어요. 그래서 내가 아, 그 어린 나이에 자살을 하고 싶다는 그런 마음을 갖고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약국을 하기 때문에 약만 먹으면 죽을 수 있다라는 그런 생각을 하고 있었죠. 그런데 갑자기 갑자기 학교가 하나가 또 생기게 되는 거예요. 어, 중앙여고, 아마 중앙여고였을 거예요. 중앙여고 하나 생기면서 제가 일회 졸업생으로 거기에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어, 일회 졸업생 어, 삼 학년 때 졸업할 때 무렵 그 당시 때 이제 대학을 시험을 봐야 되는데 그때는 또 좀 자랑스럽게 또 육백 명 중에 칠십 명에 속하는 어, 그 제가 또 학교를 대학을 가게 되는 것이었어요. 그러면서 그 울산대학교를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근데 저는 너무 수줍기 때문에 친구도 없고 가서 늘 잘 사귀지도 못하는 그런 상황이었는데 어느 날 어, 제가 식당에 이렇게 앉아 있는데 어, 한 언니가 찾아와서 사형에 대해서 들어보셨습니까? 라고 질문, 저한테 물으면서 접근을 하는 것이었어요. 근데 저는 그 당시 때 그것이 뭔지 모르지만 어, 일단은 저 혼자니까 그 언니가 오니까 너무 좋아서 그 언니를 받게 되었죠. 그 언니와 함께 음식을 먹으면서 그 언니가 사역일을 저에게 전하는 것이었어요. 그게 바로 전도였던 것이었어요. 그래서 거기에서 제가 주님을 영접하게 됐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언니가 원하는 대로 어, 공부를 하자, 아니면 예배 드리러 같이 채플에 가자, 그 다음에 기도하는 데 가자, 늘 그렇게 끌어들였었어요. 그래서 저는 그래서 너무 좋아서 계속적으로 어, 그 모임을 다니게 되었죠. 그러면서 거기에서 어, 훈련을 받, 받으면서 전도 훈련도 받고 하니까, 전도라는 것은 누구에게 처음, 처음 있는 혼자 있는 사람에게 말을 붙이는 게 전도기 때문에 그게 저한테는 너무나도 힘들었죠. 근데 이제 언니가 계속 같이 가고 같이 그 일을 보여주고 그렇게 했었어요. 그래서 저도 가서 그냥 부럽지만 가서 몇 번 전도하기 시작하니까 어, 입이 떨어지기 시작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거기에서 이제 다니면서 일 학년 때, 아니 이 학년 때 이렇게 계속 학년이 올라가면서 저도 한 이 학년이 되면서 어, 저도 거기서 순장이라고 말하는 순장이 되었고 또 순원을 키우게 되었습니다. 거기에서 그 아이들을 어, 아이들을 키우는 것이 참 사실은 이 참 힘들더라고요. 이 말씀을 증거하고 한다는 것이 너무나도 힘들더라고요. 그렇지만 그 일들을 해야 되기 때문에 저도 같이 어, 전도하면서 신원들을 키우면서 그 아이에게 복음을 증거하고 했었어요. 그리고 많은 신원들을 갖고 많이 가리키고도 했는데 어, 아직도 제가 너무 미성숙하고 부족한 거죠. 근데 제가 좀 많이 성격이 이제 서서히 이제 조금씩 변하기 시작하더라고요. 가장 내성적인 성격에서 어, 아주 어, 아주 그 뭐랄까 좀 발랄하게 좀 변하기 시작한 계기가 되었어요. 어, 그래서 거기에서 제가 이제 율동을 하면서 많이 성격도 많이 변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거기에 이제 어, 씨씨씨에서는 수련회가 있어요. 해마다 열리는 수련회가 있는데, 음, 여기 제가 있을 때 심천 미루나무 숲이라는 그 곳에서 수련회도 있었고 전주대학교에서 수련회 있었고 많은 수련회를 참석하면서 그 수련회에서 어, 그때 이제 김중근 목사님이 계셨죠. 많은 그 젊은이들을 깨우신, 깨우시는 그 목사님, 어, 민족복음화 세계복음화를 외치시던 그 목사님 말씀을 듣게 되었습니다. 그 말씀을 듣고 어, 저는 바로는 변하진 않았지만 하나님의 그 말씀을 듣고 마지막 날 어, 기도를 하라고 그랬죠. 막 그 구석구석 다니면서 혼자서 혼자서 앉아서 너희들은 이 나무 한 채, 그때 미루나무 숲인 것 같아요. 나무 한 채를 잡고 기도해라 그러셨어요. 그래서 저는 거기 가서 한 채를 그 너희들가 하나님 주님을 만날 때까지 그 나무가 꽂아질 때까지 기도해라 그러셨어요. 근데 그 말이 무슨 말인지 모르겠지만 그래도 저는 그 붙들고 막 주님 앞에 기도했어요. 하나님 하나님 하면서 저는 살아오면서 제가 어, 정말 내가 나쁜 사람이었고 내가 죄인이라는 거는 저는 잘 모릅니다. 저는 죄인이 아니라고 생각했어요. 근데 그 당시 때 막 그 쉼터 미련한 숲에 그 모래밭에 앉아가지고 그 별빛 아래서 계속 기도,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데 그때 이제 어, 어, 막 나도 모르게 이제 막 방언이 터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막 방언을 하고 혼자 콧물 눈물 막 쏟으면서 막 혼자서 그렇게 막 기도를 하는 모습을 제가 보았습니다. 그래 그 뒤에 어, 그 기, 그 뒤에 제가 계속 어, 혼자서 기도하는 시간이 참 짧았는데도 혼자서 기도하는 시간이 길어지기 시작하고 기도를 하게 되면 막 방언으로 기도하니까 너무나도 재밌었었어요. 그리고 어디 가서 수련회를 수련회를 다 수련회를 갈 때에 수련 그곳에서 기도를 하기, 기도를 하거든요. 청년들이 같이 가서 기도를 하고 기도를 하는데도 사람들 막 다 자는 거예요. 근데 저는 강대상에 붙으면서 막 밤새도록 기도하고, 그리고 이제 좀 저 대학교 이제 일 학년, 이 학년 좀 올라간 시점 제가 이제 좀 성격이 바뀌기 시작하니까 어, 교회에서 어린아이들을 어, 그 국민학생들을 가리키는 교사도 하게 되고 성가대에서도 찬양도 하게 되고 그거를 하게 하고 있더라고요. 그러면서 내 자신이 자꾸 커져가고 내 성격이 변하는 모습도 집안에서 아, 얘가 많이 변했구나 할 정도로 제 성격이 많이 변했습니다. 그것 속에서 어, 그래도 너무 감사한 게 그곳에서 어, 하나님의 말씀들을 배우게 돼서 너무 감사하고 또 거기에서 또 이렇게 훈련시켜 주신 어, 간사님에게도 너무 감사하고 또 그렇습니다. 그래서 제가 마음에 품었어요. 민족복음화 세계복음화 품으면서 어, 그때 어린 나이인데도 간사님께서 미정자매 몽골 성찰 안 가보겠어? 라는 그 말을 들은 적이 있었어요. 근데 아, 잘 모르지만 저는 그때 대답을 하지 못했습니다. 그렇지만 음, 내 마음에 그 선교사라는 그 단어가 제 속에 항상 있었어요. 대학교 생활을 그렇게 하고 난 다음에 제가 결혼 생활을 했습니다. 결혼을 에, 남편이 이제 한전 그, 그 당시에 직장 생활을 했었는데요. 어, 한전 원자력을 다녔는데 제가 거기를 남편과 함께 남편을 만나서 결혼하고 거기 한전 직장으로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그동안 대학교에 다녔던 것들을 어떻게 접목해서 사용해야 되는가 생각하고 열심히 살았습니다. 남편은 직장에서 직장 신우회에서 열심히 살고 저는 또 저 나름대로의 교회에서 또 제가 직분을 맡으며 그, 그 일들을 하며 또 배웠던 것들을 해야 되겠다는 그런 생각, 그리고 교회에서 무슨 한다면 제가 적극적으로 참여하고 그 다음에 그 모든 것들을 좀 많이 도와주는 그런 일로 해야 되겠다는 생각으로 좀 많이 했습니다. 그런데 이 일들을 어, 계속하는 과정 속에 어, 한 결혼 한 칠 년 정도 됐을 때에 어, 어느 날 갑자기 어, 남편이 어, 그러는 거예요. 내가 어, 신학교를 가야 되겠다라는 그런 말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 그 당시에 아, 올 것이 왔구나라는 생각을 했죠. 저도 하나님께서 언젠가 부르셔서 하실 텐데라는 그런 마음을 갖고 있는데 어, 그날 아침새벽 일어나 기도하면서 하나님께서 부르셔서 신학교를 해야 되겠다라고 해서 그날 바로 저녁에 오후에 신학교를 가게 되고 어, 그 다음에 어느 정도 회사와 함께 회사 갔다 와서 바로 어, 신학교를 갔다 밤에 밤 열두 시 되면 집에 오고 이런 생활들을 잠깐 하다가 어, 이렇게 해서는 안 되겠다 싶어서 그 신학 그, 어, 학, 다니던 직장을 그만두겠다는 겁니다. 그만두고 어, 신학교에 전적으로 신학교를 다니겠다고 말했어요. 그렇게 해서 그 당시 때 또 그걸 그만두면서 또 이제 묘랑 시골교회 묘랑중앙교회라는 교회가 있는데 그 교회에서 섭외가 들어와서 그때 이제 전도사로 전도사로서 이제 저희가 들어갔는데 거기서 어, 담임 전도사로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어, 한전에 그 안정된 직장에 남편이 갖다 준 봉급과 그런 안전하게 살고 있는데 갑자기 어, 시골 교회를 들어가겠다는 거예요. 시골에서 산다는 것이 좀 두렵기도 했지만 그래도 남편 따라 들어갔습니다. 들어갔을 때 하나님께서 제일 먼저 저에게 하신 말씀이 내가 두려워하는 것이 뭐냐면 재정적이기 때문에 그 일을 맞춰주신 거였어요. 내가 너에게 쌀독에 떨이, 쌀이 떨어지지 아니하리라는 그 말씀을 딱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 말 받는데 정말 어, 월급이 어, 월급을 크게 받았던 남편 손에서 거기에서 사례금을 받는데 너무나 적은데 그 돈으로 저희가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삶이 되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때 이제 거기 있으면서 교회도 있으니까 계속 새벽 기도하고 계속 기도를 시작하기 시작했습니다. 기도만이 우리의, 우리가 그 하나님의 부르심을 알기 때문에 계속적으로 거기서 주어진 것들을 열심히 잘 하고 있었어요. 거기서 열심히 기도하고 또 한면은 남편이 이제 일 년은, 어, 어, 일 년은 거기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가야 되기 때문에 학교를 서울로 가야 되기 때문에 서울로 이제 가면 이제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제 차지인데 새벽 기도를 해야 되고 어, 수요일 밤 예배를 해야 되는데 참 두렵죠. 제가 어떻게 그것을 인도할 건가. 그때 이제 제가 씨씨씨에서 어, 행했던 그런 것들로 접목시켜서 거기에서 새벽 기도 인도하고 그 다음에 수요일 밤 예배도 인도하고 일 년 동안 했어요. 차 운전면허증 미리 따놨지만 하지도 못했던 거, 어, 거기에서 성도들이 어, 왜 차는 있는데 운전을 하지 않느냐. 그래서 제가 또 새벽에 또 모시러 가고 또 수요일 밤도 모시러 가고 한, 많이 차 운전도 거기서도 많이 했습니다. 일 년 동안 저희들이, 저희가 그 사역들을 했었고요. 또 남편이 이제, 어, 삼 년이 돼서 어, 이제 졸업을 하게 되고 목사 이제 안수를 받는데 목사 안수를 시월 달에 받으면 바로 십일월 달에 선교지로 떠나는 거예요. 왜 그러냐면 남편이 나는 내가 목사를 안수를 받으면 받자마자 내가 선교지로 가겠다라는 거였어요.
근데 그것들은 어, 남편이 그 결정하고 가는 것은 또 나에게도 있어서 하나님의 부르심이라고 저는 생각하고, 제가 할 수 있는 것은 어, 남편을 잘 서포트하고 도와주는 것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제가 도울 수 있는 것은 기도이기 때문에 어, 같이 함께 기도해야 됐다는 그런 마음을 갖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거기 삼 년을 하고 저희가 이제 라오스라는 곳으로 갔습니다. 라오스는 알지도 못했습니다. 그 당시 때 라오스는 직항도 없었고 다 태국으로 돌아가서 태국에서 그 라오스 들어가는 그런, 그런 날이었었어요. 그런 해였는데 어, 라오스를 들어갔어 정말 마음은 뜨거운데 어, 마음은 참 뜨거웠습니다. 그리고 어, 들어가기 직전에도 하나님께서 또 내가 두려워할 때에 또 보여주셨습니다. 어, 성전 그 절들이 잔뜩 보이는데 거기에 모든 불상을 깨부시고 그다음에 거기에 십자가를 세우시는 것을 저에게 보여주셔서 저희는 어, 담대하게 또 라오스 들어갔습니다. 근데 라오스의 삶은 뭐랄까 우리가 생각한 것처럼 그렇게 가서 모든 것을 뒤엎을 만큼의 사건들이 아니었고 현실이 아니었습니다. 거기에서 더 낮아지고 깨어지는 일밖에 없었습니다. 가서 정말 내 삶에 있어서 더 많은 것들을 겪게 되며 어, 거기서 나를 더 겸손하게 만들고 더 낮아지게 만드는 사건들이 계속적으로 벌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거기에서 또 해야 될 것은 뭐냐, 기도다 싶어서 새벽 기도를 다니기 시작했어요. 라오스에서는 아침 예배 한 번밖에 없습니다. 그렇지만 새벽 기도라는 자체를 할 건 아니에요. 그래서 한인교회에 가서 새벽 기도를 육 년 동안 다니기 시작했어요. 어느 날 갑자기 또 이제 어, 현지인 교회 가서 새벽 기도를 쌓았는데 한 새벽 기도에서 한, 한 달도 안 돼서 고발 들어가서 그걸 하지를 못했죠. 그래서 계속적으로 다시 한인교회에 가서 새벽 기도를 육 년 동안 쌓았습니다. 그리고 육 년을 하고 저희가 이제 사역지, 이제 사역을 하고 이제, 어, 선교사들 안식년이 있어서 그 안식을 준비하는 기간에 어, 그 당시 때 우리 아이들이 그 라오스에서 학교를 다니다가 고등 중학교부터 없어서 우리 큰애를, 어, 태국 치앙마이로 학교를 보내서 그 아이를 데리고 와야서 한국 가야 되겠다 싶어서 차를 몰고 우리 가족이 이제 다 성수를 데리고 오면서 오다가, 어, 차에 앞바퀴가 터지면서 저희가 낭떠러지에 떨어지는 그 사건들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아주 큰 사건이었죠. 태국에서는 신문과, 음, 티비에 나올 정도였으니까요. 그럴 때도 하나님께서는 저희 가정을 다 살려주셨습니다. 몸 만진창이가 됐었죠. 남편과 남편 다 몸이 찢어지고 뭐, 뭐 이마도 찢어지고 저도 만진이 나가고 우리 딸내미 어깨 부러지고 우리 성수 머리 다치고 정말 그런 사건들이 벌어지기 시작했어요. 그런데도 하나님이 살려주셨고 감사했고, 그때 남편이 생각하기를 저희가 태국에서 안식하면서 안식 끝나고 남편은 남, 남편은 제이 사역지로 가야 되겠다 해서 루앙파방에 그, 그곳으로 가게 됐습니다. 굉장한 곳이에요. 거기는. 거기 가서 사역하고 저는 아이들, 그 당시 성수가 일 년 뒤에, 어, 문제가 생기기 시작했어요. 머리에, 어, 머리가 막 머리가 이상하다고 그래서 이상하다 해서 저는 못 들어가고 우리 성수 다은이 그리고 우리 조카 그때 한창 사춘기인 조카 하나 데리고 저는 치앙마이에 남게 되고 거기에서 삼 년을 있, 있게 되었습니다. 그때 제가 또 해야 될 것은 뭐냐면 기도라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기도하며 하나님 앞에 구하고 우리 아들을 구할 수 있는 방법을 달라고 기도했는데 그때 하나님께서 그 발, 반사를 하는 사람들을 붙여주셔가지고 우리 아이들을 발반사하고 또 제가 배워서 그 아이를 일 년 동안 치료를 하고 그 다음에 기도하고 그것이 나았습니다. 깔, 깔끔히 나은 거예요. 머리가 물컹물컹했는데 여기가 단단해진 겁니다. 그래서 나중에 한국 가서 그 씨티 검사님이 애가 아무 이상이 없었던 거죠. 너무나 감사했어요. 거기 남, 남편이 루앙파방 사역하면서 많이 혼자서 힘들었을 거예요. 새로 개척하면서 학교 어린 그 호프 열림 스쿨이라 해가지고 유치원부터 국민학교를 세우고 혼자서 있었습니다. 그리고 저는 여기에서 있고 남편은 어 그러더라고요. 거기에서 혼자서 벽을 보면서 기도를 했다고 계속 혼자서 기도하고 저는 또 치앙마이에 남아서 또 계속적으로 기도하고 그 삶을 살았습니다. 삼 년이라는 삶을 살고 저도 가서 같이 가서 루앙파방이라는 곳을 저도 들어가고 아이들은 다 한국으로 밀어내면 한국으로 고등학교 보내고 이렇게 밀어냈었습니다. 그 아이들을 보내버리고 그렇게 하고 남편과 함께 이 일들을 시작했죠. 그래서 루앙파방은 어, 루앙파방에는 어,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더 많은 영적 싸움이 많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왜 하나님이 나를 어, 비엔티안에 있을 때 바로 보내지 아니하고 어, 왜 치앙마이에서 더 삼 년을 더 있게 하셨는가. 그때 제가 기도회를 더 쌓기 위해서 기도하기 위해서 그렇게 하나님이 어, 치앙마이에 나눴던 것 같아요. 그래서 기도했죠. 계속 거기서 기도를 했는데 기도를 했던 그 기도가 이제 루앙파방으로 옮겨오면서 남편과 함께 밤마다 무릎 꿇고 어, 기도했습니다. 학교 사역을 하면서 기도를 하기 시작했어요. 근데 이 기도 너무 학교 사역은 너무너무 잘 됐습니다. 인터넷 스쿨에서 정말 알려진 학교로 너무너무 잘 된 학교였습니다. 그 학교가. 그 정말 어, 너, 서로 들어오고 싶어도 못 들어온 학교. 그렇지만 저희가 돈은 정말 어, 작게 받았습니다. 나라에서 왜 이만큼만 받으려 할 정도로 작게 받은 그런 학교였고 그 사역을 하면서 남편이 그 학교만 하는 것이 아니라 교회도 많이 세웠습니다. 교회도 세우고 어, 그 다음에 거기 엔지오 사역을 하면서 이 일을 학교 시작하기 시작했습니다. 근데 거기 살며, 살아가면서 루앙파방에 있으면서 얼마나 많은 어, 도둑도 들고 기도할 때 저희가 기도하고 있을 때 도둑이 들었습니다. 그걸 모르고 거실에서 기도하고 있을 때 방에 도둑 드는 것도 모르고 기도하고 있었고, 그리고 또 강도도 들었습니다. 천장문을 뚫고 들어와서 잘 때 새벽에 강도 들었을 때 하나님께서 그 강도가 새벽에 어, 두 시에 들어올 때에 남편의 귀를 열으셔서 빼게 하시고, 또 저는 이석증으로 쓰러져 있을 때에 저는 자게 하시고, 그러면서 이제 그런 사건들이 너무너무 많이 벌어졌습니다. 그런, 그런 사건들이 계속 벌어지는 가운데에 저희가 어, 추방이라는 것을 당하게 되었습니다. 어, 저희 제이 안식년을 미국으로 갔을 때에 어, 남편과 공부하러 갈 때 한 이 개월도 안 돼서 학교를 어, 다 닫기 시작한 거예요. 그리고 학생들 다 흩으시, 흩어버리고 선생님 다 흩어버리고, 그래서 저희들은 오고 갈 수 없기 때문에 남편과 저는 그냥 거기서 남편 공부 다 마치고 들어오기로 해서 십 개월 만에 마치고 바로 들어왔습니다. 들어와자 아무것도 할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십 개월 동안에 와서 저희들은 다 압류됐던 거 차도 뺏겼지만 그 당시 또 차도 가지고 오게 됐죠. 그리고 이제 집도 막 그냥 한자떼기로 해놓은 거예요. 못 들어가게. 그래서 다 부시고 들어가서 십 개월 견디도 안 돼서 저희들 이사를 남쪽으로 이사를 가게 되었습니다. 남쪽에 타켓이라는 이사를 갔는데 거기에서 이제 사역 준비를 하고 있는데 한 오 개월쯤 돼서 어, 경찰들이 우르르 십 개월 안에, 십 일 안에 어, 너희들 나가라고 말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남편과 함께 둘이 어, 가방 세 개 끌고 갔다가 바로 올 줄 알고 그냥 어, 저희들은 어, 한국으로 나갔습니다. 어, 이거 웬일이에요. <laughs> 삼 개월 뒤에 이제 들어오려고 이제 저희가 가방도 세 개 들고 끌고 왔는데 저희가 들어갈 수 없는 상황이 돼버렸어요. 그래서 저희는 이제 추방된 거죠. 추방돼서 할 수 없이 저희들은 이제 이 태국 땅 메콩강, 어, 태국과 라오스가 바라보는 곳에서 저희도 기도했죠. 하나님과 기도하면서 또 하나님이 남편에게 말씀하셔서 여기에서 음, 너희들 사역하라고 하셔서 또 이제 백 퍼센트 그 라오스 아이들을 데리고 사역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 은혜로 여기까지 왔고, 또 그 아이 지금은 이제 삼 기생 졸업하고 지금 사, 오, 육 기생들이 있습니다. 그런 가운데서 저희가 이렇게 주님의 은혜로 여기에까지 이렇게 와서 이렇게 사역을 하고 있습니다. 평생에 주신 말씀이라기보다 하나님은 내 살아있을 때에 어, 그때그때마다 정말 하나님께서 인도하셨던 말씀들이 너무나도 많았습니다. 근데 지금 인도하시는 그 말씀이요, 저에게 어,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육 절 십팔 절 말씀 잘 아실 겁니다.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에게 향하신 하나님의 말씀 뜻이니라 라고 했어요.
근데 이 말씀이 왜 나에게 이 말씀을 주셨을까? 이 말씀은 진짜 루앙파방 받았던 것 같아요. 제가 거기에서 많은 일들을 했지만도 많이 힘들었고 정말 많은 걸 경험하면서 너무 힘들었기 때문에 어, 그 당시 때는 막 찬양을 안 하면 죽을 것 같은 그런 상황이었기 때문에 찬양을, 찬양을 하고 막 하나님 앞에 몸부림칠 때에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주셨습니다. 이 말씀을 주시면서 그래서 네가 모든 뭐 잘하는 것 같지만 그래도 너는 나에게 기뻐해야 되고 감사해야 되고 그리고 어, 기도해야 된다는 걸 알았어요. 내가 어딜 가든 어, 기도해야 된다는 걸 하나님 가르쳐 주신 거죠. 네가 아무리 많이 일해도 네가 아무리 많이 일을 했더라도 너희들은 이렇게 해야 된다라고 하셨어요. 그래서 어, 나 이게 그러면 어, 그때 당시 때만 이게 내 말씀이었나? 그게 아닙니다. 지금도 하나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힘들고 어려울 때마다 하는 말씀이 기도할 때마다 그러시는 거예요. 항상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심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늘 이러시는 거였어요. 아, 그래서 내가 이 말씀을 평생의 말씀으로 내가 간직하고 살아야 되겠다. 내가 어느 곳에 살지라도 내가 어떤 일이 겹친지 저는 한 짝도 모르지만 그럴 때마다 하나님이 이 말씀하시는 것들, 이거, 이것들을 계속적으로 내가 어, 이 말씀을 내 평생의 말씀으로 가져가야겠다라고 저는 그렇게 어, 다짐하고 있습니다. 제 개인적인 기도 제목은 제가 더 건강해야만이 우리 학생들을 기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 학생들에게 어, 더 건강한 사람으로 그 아이들을 가르치고 그다음에 내가 그 처음에 가졌던 신앙들이 변질되지 않고 그 꾸준히 내 평생에 갖고 갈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요. 그리고 가정의 기도는 두 자녀가 있습니다. 우리 큰아들 어, 성수, 둘째 딸 있는데 우리 큰아들 벌써 결혼을 해서 자녀를 낳고 삽니다. 근데 제가 기도하는 것은 우리 성수가 어, 평생 하나님과 늘 동행하며 어려울 때마다 하나님을 잡을 수 있는 그런 자녀가 되길 원하고, 우리 딸은 어, 우리 딸, 딸도 있는데 딸은, 어, 딸은 와이엠에 훈련받고 그래서 많이 하나님께서 우리 딸을 만져주시고 또 딸이 기도하는 방법도 알았습니다. 그런데 지금 계속 공부하고 있는데 우리 딸이 어, 공부하는 그 속에서 정말 지혜롭고 그리고 또 이제, 이제 그 어, 평생에 함께할 어, 배우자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우리 딸이 어, 배우자를 잘 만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요. 또 우리 어, 그리고 우리 사역 기도에는 어, 지금 코로나로 인해 가지고 어, 국경이 열리지 않았습니다. 저희 사역은 어, 라오스에 있는 학생들이 백 퍼센트 태국에 건너와서 공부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를 공부를 해야 되는데 지금 국경이 닫혀 있음으로 말미암아 아이들이 벌써 일 년 삼 개월 동안 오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 국경이 빨리 열릴 수 있도록 여러분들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콩케네에 계시는 와이엠 선교사님이신데요. 김혜진 선교사입니다. 그분을 추천합니다.